오늘은 십이월 삼십일 월요일 시편 백십팔 편 일 절로 십삼 절까지의 말씀으로 여호와께서 내 편이시라는 주제로 묵상하겠습니다. 본문을 세 번 정도 읽으신 후에 이 설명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일 절로 사 절에 보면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시편 기자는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게 해주신 신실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론의 집은 모두 영원하고 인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도움을 주면 극진히 하나님을 찬양하고 어려움에 빠지면 우상을 의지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본문을 통해 우리들도 인자하고 영원한 하나님을 변함없이 찬양해야 할 것을 묵상해 봅니다. 오 절로 칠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전쟁에 개입하시면 백성들은 구경만 해도 될 정도로 대승을 거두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내 편이시며 나를 돕는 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주셔서 나를 이끄시고 도우시는 은혜를 경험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보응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는 가장 힘이 있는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라는 사실에 더욱 감사 찬양을 드려야 할 것입니다. 팔 절로 십삼 절에 보면 사람을 의지하고 무리를 의지하고 권력을 의지하는 것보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확실한 해결 방법이라고 말씀합니다. 대적들이 벌떼처럼 에워싸도 하나님께서는 가시덤불처럼 불에 타 없어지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그들을 끊겠다는 말을 세 번씩이나 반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싸워주시니 우리는 우리가 의지하는 것들을 끊어야 합니다. 끊는다는 단어는 할례를 행하다라는 뜻입니다. 필요 없는 것을 과감히 잘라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며 신앙생활을 할 때 방해되는 요소들을 끊어버릴 수 있는 결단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나를 에워싸고 있는 문제들을 주님께 내려놓고 해결받는 은혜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나에게 주시는 적용점은 무엇인가? 오늘의 기도를 한 문장으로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나를 위해 대신 싸워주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